힘들게 원소기호 외우고 있는 내 기분을 니들이 알아? 수소, 탄소, 질소, 산소 원소들아 기다려라. 이 과학에서 원소들은 절대 죽지 않아. 계획대로 되고 있어. 오케이, 계획대로 되고 있어. 원소 점프, 원소 점프. 와다다다다다다 와라. Cl 이거 완전 염소네. 제대로 Na 나트륨 1번 피니스 원소 점프 C 이거 완전 SI 규소. 나 자신 초반에 고통받고 각 잘 재고 머리캉 주먹콩 받고 야 원소들아 사실 K 칼륨으로 외우고 있다고. 계획대로 외우고 있어. 원소기호 외우고 있듯 이열한 품내기 원소부터 시작. 그 다음 문자시 책책 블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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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 음야 이게 요즘 유행이라며 원소기호 망해라. 내가 여기서 쓰러질 것 같냐 원소들아. 못 외워도 쓰리고 인생은 길고 내 자유도 길어. 자유는 시작됐어. 이열함 놀자 let's go. 명철쌤 미안해. 원소기호 못 외워서 미안해. 금, 은, 철, 칼슘 원소들아 기다려라. 이 과학에서 원소들은 절대 죽지 않아. 계획대로 되고 있어. 오케이, 계획대로 되고 있어. 원소 점프, 원소 점프. 와다다다다다다. 이열함 내 인생 겁나 뻥해. 손쉬운 공부 망했어 얘. 몰라서 CU 구리는 높은 점수는 사람이 겁나 힘든. 그니까 S는 왕이고 H 할륨 알아서 급하게 외운 직구라포 얘. 이열함 내 인생 겁나 뻥해 얘. 알루미늄 A L고 LI는 리튬 리튬. 날 힘들게 한 학교쌤들 나빠 나빠. 돌맞이 개구리처럼 난 지금 아파. 하나님 빌어요 내 맘에 사랑과 평화 평화 평화. 내가 여기서 쓰러질 것 같냐 원소들아. 못 외워도 쓰리고 인생은 길고 내 자유도 길어. 자유는 시작됐어. 이열함 놀자 let's go. 명철쌤 미안해. 원소기호 못 외워서 미안해. HCNO 원소들아 기다려라. 이 과학에서 원소들은 절대 죽지 않아. 계획대로 되고 있어. 오케이, 계획대로 되고 있어. 하 하 하하하하 AU AG F E C A 원소들아 기다려라. 이 과학에서 원소들은 절대 죽지 않아. 계획대로 되고 있어. 오케이, 계획대로 되고 있어. 원소 점프, 원소 점프 가자. 힘들게 원소기호 외우고 있는 기분을 니들이 알아?